안녕하세요. 쉬운 디자인 플랫폼 망고보드입니다. 오늘은 망고보드 기능으로 콘텐츠를 퀄리티 있게 꾸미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제가 준비한 작업물을 볼까요? 보기에는 평범한 작업물 같지만 동영상이 들어가 있고 이미지도 움직이고 하이퍼링크까지 적용됐어요. 대체 어떻게 꾸몄냐고요? 공개 페이지는 콘텐츠를 공유할 수 있는 URL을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서비스입니다. 동영상, GIF 이미지, 하이퍼링크를 적용할 수 있어 다양한 콘텐츠에 사용할 수 있겠죠? 그럼 기능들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확인해 볼까요? 첫 번째로 하이퍼링크입니다. 버튼 요소를 클릭하시면 좌측에 링크 기능이 보이죠? 링크를 누르시고 이동하고 싶은 URL을 입력해주세요. 참 쉽죠? 다음은 유튜브 동영상 기능입니다. 옵션은 좌측 툴바에서 찾으실 수 있어요. 동영상을 작업창에 불러오려면 영상 URL이 필요한데요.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URL을 복사해주세요. 그리고 URL 입력창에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끝! 삽입된 동영상은 원하는 위치에 배치해주시면 됩니다. 무지 간단하죠? 마지막으로 움직이는 이미지를 넣어볼까요? 망고보드는 일반 이미지뿐만 아니라 GIF 이미지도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GIF 이미지를 만드는 방법은 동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자, 그럼 기능들이 잘 작동하는지 공개 페이지로 가볼까요? 공개 페이지는 에디터 좌측 상단 공유 버튼 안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로 보이시죠? 그리고 공개 페이지의 공개 여부는 반드시 공개로 설정하셔야만 하단에 공유할 수 있는 URL이 생성됩니다. 확인되셨죠? 이제 보기 설정을 살펴보겠습니다. 보기 설정에서는 공개 페이지에서 보여지는 화면 비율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템플릿 사이즈에 맞춰 설정을 해보세요. 다음은 보안입니다. 먼저 하단에 생성된 URL을 눌러보시면 누구나 바로 공개 페이지에 들어갈 수 있는데요. 보안 옵션은 이와 다르게 비밀번호를 설정할 수 있어 비밀번호를 아는 사용자만 공개 페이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용자 갤러리입니다. 작업한 디자인을 다른 이용자분들께 보여주고 싶으신가요? 옵션을 활성해 주시면 작업물이 홈페이지 갤러리에 등록됩니다.
나만의 디자인을 마음껏 뽐내보세요. 이제 준비는 끝났습니다. 기능들이 잘 작동하는지 확인해볼까요? 바로가기 버튼을 눌러 공개 페이지로 들어가겠습니다. 동영상도 문제없이 재생되고 GIF 이미지도 잘 적용되었네요. 하이퍼링크 버튼도 눌러볼까요? 원하는 경로까지 잘 이동됩니다. 무지 간단하죠? 여기까지 다양한 기능하고 공개 페이지까지 알아봤는데요. 어떤가요? 더 알찬 콘텐츠 작업을 쉽게 할 수 있겠죠? 다음 작업은 공개 페이지와 함께 하는 것이 어떨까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